안녕하십니까? 7월 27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19 확진자가 총 316만 6,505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8만 3,279명, 완치 250만 9,318명으로 집계되어 2.6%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19 1일 확진자 수는 4만 명대 수준으로 다시 증가하였고 매일 1,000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하여 타국가 대비 매우 많은 사망자가 집계되고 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7월 26일부터 8월 2일까지 사회활동 제한을 연장하였습니다. 비록 여러 지역에서 확진 추세가 감소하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델타 변종 바이러스를 경계해야 하기 때문에 연장을 결정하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제한 사항들은 조정이 있었습니다. 생필품을 다루는 업종은 정상 영업을 하며 생필품 이외의 업종은 15시까지 영업 가능하고 최대 50%까지 인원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노점상, 식료품점, 상품권 판매점, 이발소, 세탁소, 세차장 및 이와 유사한 소규모 사업체는 21시까지 엄격한 보건 규정을 지키며 문을 여는 것이 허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 확진자가 폭증하자 자바발리 지역을 시작으로 의료 붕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데이터를 관리하는 독립기관은 이번 폭증 기간 동안 최소 2,641명의 환자가 자가격리 중이거나 응급치료를 기다리는 동안 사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사망자는 지난달 초부터 7월 24일까지 17개 주의 84개 도시에서 기록됐으며 이중 자바주가 가장 많았습니다. 해당 데이터에 따르면 자카르타에서 최소 1,161명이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해 사망했으며 이어 서부자바, 중부자바 순으로 많았습니다. 또한 많은 보건 전문가들은 사망자 수를 기준으로 일일 확진자 수가 실제보다 적게 집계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전염병 학자협회는 적절한 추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뜻이므로 부정적인 상황이며 코로나 추적은 어디에서 몇 명이 발생했는지를 파악하는데 국한되어서는 안 되고 확진 환자 모니터링도 포함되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의 확산세는 자바발리 지역을 벗어나 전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바 외 일부 지역은 의료용 산소와 병상 부족으로 중앙정부의 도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동부 깔리만탄, 리아우제도, 람풍 및 남부 수마트라 등 7개 주에서 지난 수요일 병상 점유율이 70%를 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동부 깔리만탄이 84%로 가장 높은 점유율을 보이고 있으며 이어 람풍 78%, 남부 수마트라 77%, 리아우제도 74%로 뒤를 이었습니다. 가장 상황이 심각한 동부 깔리만탄의 경우 많은 병원들이 이미 만석으로 병상 찾기가 어려운 상황이며 기저질환이 없던 젊은 환자도 자가격리 중 상태가 악화되어 사망한 경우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지역 보건당국은 일반 병상의 40%를 코로나 환자를 위해 전환하였으며 호텔과 게스트하우스, 종교부의 기숙시설까지 무증상 환자를 위한 격리센터로 전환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빨렘방, 람풍 등 지방 도시의 경우도 병상은 아직 여유가 있으나 인공호흡기와 산소 부족으로 중앙정부의 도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바발리 지역에 집중된 백신 배포 때문에 많은 지역들의 백신 접종률이 낮은 상황이며 이에 지방정부들은 중앙당국의 빠른 시정을 요청했습니다. 의료 붕괴로 인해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자 잘못된 치료 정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먼저 현지 언론들이 정부가 구충제 이버멕틴을 치료제로 긴급 사용 승인했다는 오보를 낸 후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해당 약품은 임상시험 중이지만 현재까지 코로나 치료제로 승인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문제가 된 언론 보도는 지난 15일 인도네시아 식품의약품안전처가 발표한 성명에서 비롯됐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식약처장은 현지 언론에 이버멕틴을 긴급 승인한 적이 없다고 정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잘못된 정보가 언론으로 퍼져 혼란이 발생한 것입니다. 해당 약품은 8개 병원에서 임상시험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10월 전까지 사용 승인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네슬레 인도네시아의 우유 제품 베어 브랜드가 코로나 항체를 생성한다는 잘못된 정보가 SNS를 통해 확산되었고 한때 해당 제품의 가격이 455% 넘게 치솟기도 했습니다. 해당 주장의 유래는 불분명하나 제품 광고 영상이 코로나가 치료될 것처럼 표현한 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유를 마시면 코로나 항체가 생성된다는 증거는 없으며 네슬레 인도네시아도 자사 제품이 항체를 생성할 수 있다고 주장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산업통상자원부 무역위원회가 인도네시아, 중국, 대만산 스테인리스강 평판압연 제품에 대해 향후 5년간 최대 25.82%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무역위원회는 제413차 회의를 열어 이들 제품이 정상가격 이하로 수입돼 국내 산업이 실질적 피해를 보았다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국가별 최종 덤핑 방지 관세 부과 수준은 중국 23.69에서 25.82%, 인도네시아 25.82%, 대만 7.17에서 9.47%입니다. 스테인리스강 평판압연 제품은 녹이 잘 슬지 않도록 만든 특수강 평판압연 강재이며 자동차, 조선, 항공에서 기계 부품이나 소비재에 사용되고 향후 수소차와 연료전지 분리판의 핵심 소재로도 기대가 큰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의 우리나라 시장 규모는 2019년 기준 3에서 4조 원대이며 이중 국내산이 40%, 인도네시아, 중국, 대만산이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포스코의 요청으로 시작된 이번 반덤핑 조사는 1년간 예비조사와 예비판정, 이해관계인 회의, 국내외 현지 실사 검증, 공청회 등 본조사를 거쳤습니다.
무역위원회는 조사 결과 인도네시아 중국 대만산 스테인리스강 평판압연 제품이 정상가격 이하로 수입되고 있다고 판단, 동종 물품의 판매량 감소 등 산업의 피해가 발생했다고 봤습니다. 최종 덤핑 방지 관세 부과 수준은 각 조사 대상국의 수출업체별로 산정된 덤핑률과 산업 피해율 중 낮은 수준으로 결정됐으며 중소수요업계의 부담 완화와 가격 안정 및 수급 원활화를 위해 200개 강종 등 일부 품목을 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향후 기획재정부 장관은 최종 판정 결과를 통보받은 후 덤핑 방지 관세 부과 여부를 확정해 고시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국은 최근 인도네시아를 포함한 저소득 및 중하위 소득 국가에 대한 관세를 줄이고 간소화할 새로운 무역 규정에 대한 공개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해당 신규 무역 규정을 통해 인도네시아는 영국에 대한 수출에 대해 낮은 관세를 누릴 수 있게 되어 양국 무역을 활성화 및 인도네시아의 성장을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인도네시아 영국 대사관 경제통상대사는 영국 인도네시아 양자무역은 41억 2천만 달러에 달하며 2019년 영국의 인도네시아 투자는 총 97억 6천만 달러로 인도네시아에서 두 번째로 큰 유럽 투자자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영국의 투자는 인도네시아에서 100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경제통상대사는 인도네시아가 영국의 52번째로 큰 교역 상대국으로 기대치보다 최소 30단계 낮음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양국이 무역을 늘리는 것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윈윈이기 때문에 무역을 늘리기 위해 인도네시아 정부와 이미 공동경제무역위원회를 설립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정부의 주요 대외 정책 중 하나인 신남방정책이 중국에 밀려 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지난 21일 전국경제인연합회는 정부가 2017년 국정과제 중 하나로 선정한 신남방정책 실행 4년을 맞아 신남방정책 4년의 경제적 성과와 향후 정책 개선 과제를 분석 발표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2018년 11월 신남방정책 특위 1차 회의에서 2020년 아세안 10개국과 연간 교역 2천억 달러, 연간 상호 인적교류 1,500만 명 달성을 정책 목표로 정했으며 이를 기반으로 무역 투자 증진 제도적 기반 강화, 연계성 증진 아세안 인프라 개발 참여 등 5개 경제정책 과제를 실행해왔습니다. 하지만 2018년 미중 무역전쟁 이후 중국이 아세안 국가를 대상으로 수출을 확대하고 우회 수출기지로 활용하고 있으며 대만이 탈중국 신남향 정책을 전개하면서 한국의 입지가 축소됐습니다. 전경련이 지난해 코로나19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가정해 아세안 10개국과의 교역 인적교류를 추정한 결과 지난해 아세안 10개국과의 교역 목표 달성률은 82.3%를 기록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국과 신남방 국가 교역이 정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 것은 베트남을 제외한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등 5개 국가와의 교역이 2018년을 정점으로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의 기계류 부품, 전자기기, 철강, 플라스틱 등에 대한 수입 수요가 감소하면서 한국의 대인도네시아 수출은 18.2% 줄었습니다. 아세안 10개국 수입 시장에서 한국의 점유율은 2017년 7.7%에서 2020년 6.9%로 0.8%포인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중국은 신남방 국가에 대한 수출을 확대해 같은 기간 점유율을 2.4%포인트를 끌어올렸으며 대만도 점유율이 0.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한편 한 아세안 10개국 상호 인적교류는 크게 늘어났습니다. 2016년 중국의 사드 보복 조치 이후 한국 국민의 동남아 관광 수요 증가, 아세안 국가의 K-팝 체험 관광 수요 증가로 2010에서 2019년 한 아세안 10개국 인적교류는 연평균 12.7% 늘어 2019년 1268만 명까지 확대됐습니다. 코로나가 발생하지 않았을 경우 한 아세안 인적교류는 1430만 명을 달성했을 것으로 분석되어 정부 목표에 도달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김복만 전경련 국제협력실장은 신남방이 미중 패권전쟁의 격전지로 떠오르며 중국, 일본 등은 안보 경제 외교 역량을 균형 있게 집행하고 있지만 한국은 그렇지 못하다면서 대아세안 수출 중 베트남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22일 포스코는 컨퍼런스콜에서 2030년까지 해외 상공정 투자를 통해 글로벌 조강 생산 능력을 6천만 톤 체제로 갖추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엄기천 포스코 철강기획실장은 인도, 인도네시아 등 신흥국의 수요 증가를 감안 해외 현지 법인을 통해 상공정 설비 투자를 이뤄나갈 것이며 상공정에 107억 달러를 투입, 그린필드 방식뿐만 아니라 합작 인수합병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포스코가 해외에서 처음으로 건립한 고로메이커인 인도네시아 포스코 크라카타우의 투자도 진행 중인데 관계사의 압연 라인에 필요한 쇳물은 파트너사인 크라카타우 스틸이 공급하도록 협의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크라카타우 스틸은 철강 수요와 가격 상승에 따라 올해 상반기에 연간 매출이 90.9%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증권거래소에 제출된 최신 재무 보고서에 따르면 1월에서 6월에 10억 5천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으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5억 5,283만 달러에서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매출 증가로 2021년 상반기 순이익은 3,247만 달러로 증가했으며 이는 작년 글로벌 경제 위기 속에서 기록한 451만 달러보다 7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크라카타우 스틸 사장은 보도자료에서 연말까지 긍정적인 추세를 유지할 수 있다고 낙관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타트업 기업의 성장을 돕는 엑셀러레이터 퓨처플레이가 인도네시아 초기 창업팀 발굴을 위해 반둥공과대학교와 전략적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퓨처플레이는 인도네시아의 우수한 기술 인재와 창업팀 발굴을 목적으로 하며 반둥공과대학교 내 창업 허브에서 배출한 스타트업의 투자를 검토하고 교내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스타트업 accelerating 프로그램에도 멘토 기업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또한 양기관의 정보 교류를 통해 혁신 기술을 지닌 양국 초기 창업팀이 국가에 구애받지 않고 사업을 가속화할 수 있도록 제반 환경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한편 퓨처플레이는 현재까지 약 160여 개의 인도네시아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했으며 지난 3월에는 인도네시아 Z세대 100인 인터뷰 리포트를 발간하는 등 창업 열기가 뜨거운 국가인 인도네시아와의 접점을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진승훈 퓨처플레이 리드는 반둥공대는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대학으로 잠재적 창업가와 엔지니어들을 꾸준히 배출하고 있다며 퓨처플레이는 이번 MOU를 계기로 반둥공대 출신의 잠재적 창업가들과 스타트업 기업을 지속적으로 만나고 이들의 성장을 지원하며 투자 활동을 전개해 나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반둥공과대학교는 인도네시아의 최초로 설립된 공과대학이며 과학기술 분야에서 풍부한 인적자원을 갖춘 만큼 명문 대학으로 손꼽힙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달 개최 예정이던 2021 국제농구연맹 아시아컵 본선 일정이 개최국 인도네시아의 코로나 대확산으로 1년 연기됐습니다. 국제농구연맹은 홈페이지를 통해 2021 아시아컵 일정을 FIBA 농구월드컵 아시아 예선 직후인 2022년 7월로 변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대회는 예정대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아시아컵 본선은 당초 다음 달 17일부터 29일까지 진행될 계획이었으나 최근 인도네시아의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참가국들 사이에서 우려가 나왔습니다. 결국 국제농구연맹 총회에서는 대회 일정 2주 연기, 개최 장소 변경 등의 방안이 논의되기도 했으나 이사회 회의 등을 거쳐 1년 연기를 확정했습니다. 국제농구연맹은 여행 제한 참가자들의 안전, 팬들의 참여와 경험, 최상의 대회 개최 등 여러 측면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내년에 열리는 남자 아시아컵 본선에는 16개국이 참가하고 우리나라를 포함한 13개 참가국이 확정됐으며 남은 3자리는 다음 달 예선에서 가려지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